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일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울산지방 오늘도 건조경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기온은 아침 최저 영하 일 도로 시작해 낮 최고는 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다 차차 맑아지겠으며 아침 최저 삼 도, 낮 최고 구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동해 남부 해상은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높이의 파도가 일겠습니다. 이선호 울주군수가 신년 기자회견에서 영남알프스에 호랑이 생태원을 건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백억 원의 예산도 예산이지만 왜 호랑이여야 하는지도 의문입니다. 향후 동물단체들의 반발도 예상됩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이선호 군수는 지난해 호랑이 공원 건립 방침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독일과 러시아, 국내 동물원 등을 둘러봤습니다. 추진 이유는 단 하나, 반구대 암각화에 호랑이 그림이 새겨진 것을 비롯해 과거 울주군 곳곳에서 호랑이가 출몰했다는 것입니다.
울주군 전역에 호랑이 이야기들이 구전으로 전해온 곳이 너무나 많고요. 그래서 이 범을 테마로 한 생태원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최소 오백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계획까지 세웠지만 주민들의 의견을 묻는 최소한의 절차도 없었습니다. 호랑이 생태원은 이곳 영남알프스 복합 웰컴센터에서 간월산으로 가는 길목에 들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주군의 말대로라면 영남알프스에 새로운 볼거리가 생기겠지만 지자체가 나서 호랑이를 관광용으로 사육하는 정책에 대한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야생 습성을 잃은 호랑이를 데려오는 건 결국 세금으로 동물원을 짓고 관리 인력을 투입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지적입니다.
그런 죽은 호랑이나 마찬가지예요. 야생성을 잃어버린 그냥 동물원 호랑이지 뭐 야생 뭐 이런 아무리 넓게 해도 그건 없어요. 안 돼요.
또 일각에서는 이선호 군수가 신불산 케이블카 사업 추진이 힘들어지자 울주 서부 민심을 달래기 위해 호랑이 생태원 건립 카드를 꺼내든 것이 아니냐는 정치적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지우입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지방의원들의 해외 연수를 두고 말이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해 울산시의회 환경복지위원회의 해외 연수 보고서에서 대학생들의 리포트를 무더기로 베낀 정황이 발견됐습니다. 유희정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울산시의회 환경복지위원회 의원 다섯 명과 수행공무원 여섯 명은 지난해 구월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연수를 다녀왔습니다. 이후 이들이 제출한 해외 연수 보고서, 시의원들이 직접 작성했다는 보고서가 이들보다 삼 년 전 같은 곳을 다녀왔던 서울대학교 지리학과 학생들의 리포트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싱가포르의 도시공원을 견학한 내용을 적은 페이지, 따로 있는 문장이 합쳐지거나 우리말로 적은 단어가 영어로 바뀌어 있을 뿐 토시 하나 다르지 않습니다. 싱가포르의 정원을 다녀왔다는 부분은 대학생들의 리포트 중간중간에서 문장을 떼어서 붙인 것처럼 보입니다. 대학생들이 직접 조사해서 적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항목은 울산 시의원들의 보고서에서는 누군가에게 듣고 적은 것처럼 표현돼 있습니다. 심지어 의원들이 감상을 적고 정책 제안을 했다는 부분조차 대학생들이 리포트에서 내린 결론과 일치합니다. 리포트를 썼던 대학생들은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울산시 의원들이 보고서의 내용을 물어보거나 출처 없이 인용해도 좋다는 허락을 받은 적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상임위원장은 의원들이 초안을 작성하고 자신이 직접 쓴 보고서라며 남의 글을 베낀 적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일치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연히 일치했단 말씀이세요?
네네네.
그런데 학생들의 리포트와 일치하는 부분에 대한 의견을 묻자
이거를 그걸 그대로 보고 적었는지 아니면은 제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마침 그 내용이 있었는지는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아니, 베낀 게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베낀 건지 아닌 건지 기억이 안 난다고요?
네.
외유성 해외 연수를 막기 위해 의원들이 쓰게 만든 보고서조차 다른 사람의 경험과 생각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
장윤호 시의원은 어제 지난달 폭행 사건과 관련해 대현동 주민자치위원장을 명예훼손 혐의로 남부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또 언론중재위원회를 통해 진상조사를 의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 의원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손세익 대연동 주민자치위원장도 어제 장윤호 시의원을 상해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북구청이 윤종오 전 구청장에 대한 코스트코 구상금 면제 주민청원을 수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윤종오 전 구청장에게 강제 경매로 소신행정에 대한 책임을 지라는 뜻인데요. 지역 상인과 시민사회단체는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북구의회가 통과시킨 윤종오 전 북구청장의 코스트코 구상금 면제 주민청원건에 대해 북구청이 수용 불가로 결정했습니다. 윤 전 구청장이 법을 위반한 행정처분을 했기 때문에 면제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판단한 겁니다.
관계 법령이나 대법원 판결 내용을 고려할 때 채권 면제 대상에 해당되지 않아서 최종 수용 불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지역 상인과 시민단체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주민 일만여 명이 서명하고 의회가 의결한 구상금 면제 청원안을 구청이 무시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촉구한다. 북구청은 중소상인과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들여 코스트코 구상금 면제를 수용하라.
윤 전 구청장이 부담해야 할 구상금은 이자를 제외하고도 사억 육백여만 원에 이릅니다. 당장 오는 십구일부터 윤 전 구청장의 아파트와 자동차 등에 대한 경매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내 개인 아파트 뺏어가면 다 해결되는 문제인가? 좀 그런 문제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어떤 경제정의를 실현하는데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될까? 이런 걸 함께 고민해 주면 고맙겠습니다.
기자회견 두 시간 뒤 북구청은 이동권 북구청장 명의로 반박문을 내고 당시 지방의회가 사법부의 판결을 거스르는 의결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게다가 구상금 청구를 하지 않고 주민 세금을 투입한다면 북구청장과 현직 공무원들이 직권남용과 직무유기, 배임 등의 책임을 떠맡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북구가 결국 수용 불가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주민청원을 지지했던 시민단체들의 극심한 반발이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신년 회견에서 남북 경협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산도 언급했는데요. 산업적 역량을 잘 활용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서하경 기자입니다.
북한의 화학공업도시 함흥과 북한 최대의 제철소가 있는 청진. 송철호 시장은 울산을 남북경협의 동해안 벨트 중심기지로 육성하기 위해 두 도시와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울산의 자동차와 조선산업과의 시너지가 기대되고 항구와 산업단지 개발을 울산이 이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통령도 신년 기자회견에서 남북경협이 본격화될 경우 울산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울산 같으면 울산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 이 산업적인 역량들이 어, 북한에 이렇게 진출하면서 어, 울산 경제에도 새로운 활력이 되고 어, 그 북한 경제도 도움을 주는 어, 그런 방향들이 얼마든지 있을 겁니다.
대통령은 남북관계가 활발했던 시절 지자체별로 맺은 북한과의 협력 사업을 강조했습니다. 국제 제재가 풀리면 빠른 속도로 교류가 이루어진다며 필요하면 지자체와도 미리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구십 년대 말 대북 지원물자 수송의 중심 역할을 해왔고 현대차 노조는 북한의 국수공장 건립을 도우며 민간 교류를 펼친 울산. 남북 교류의 중심 도시에서 북방 경제의 전진기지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하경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울주군을 포함한 전국 스무 곳의 지역위원장 후보를 오늘까지 공모합니다. 울주군은 성인수 지역위원장이 울산도시공사 사장으로 자리를 옮기면서 현재 공석인 상태입니다. 강길부 의원의 민주당 입당이 사실상 무산된 가운데 지난해 울주군 지역위원장에 공모했던 후보들을 포함해 여섯, 일곱 명이 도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옛 관선 울산시장 관사였던 남구 신정동 어린이집이 공공임대주택과 공영주차장을 갖춘 복합시설로 재탄생합니다. 이 어린이집은 천구백팔십 년 관선 울산시장 관사로 지어졌지만 민선 시장 취임 직후인 천구백구십육 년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재활용됐으며 이번에 국토교통부의 노후 공공청사 복합개발 사업 승인을 받았습니다. 국토부는 이곳에 백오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현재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인 건물을 헐고 어린이집, 공공임대주택 등을 갖춘 십오 층 규모의 새 건물을 짓는다는 계획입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울산하면 떠오르는 곳으로 태화강 대숲을 꼽습니다. 지금은 십리에 걸쳐 조성돼 있어 십리대숲으로 불리는데요. 울산시가 태화강을 따라 사십 킬로미터를 대숲으로 조성하는 백리대숲 사업을 추진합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울산 태화강 십리대숲.
태화강변에는 아주 분주했기
떼까마귀와 백로 등 울산을 찾는 철새들의 국내 최대 서식지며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기도 합니다.
대숲은 이른바 어부림 역.
시간만 나면 여기 낮에 이래 나와가고 걷기 운동하고 또 이제 여름에는 저녁 먹고 또 나옵니다.
이곳의 면적은 이십구만 제곱미터로 대나무로 유명한 담양 죽녹원보다 이만 제곱미터가 적습니다. 그러나 태화강을 따라 사십 킬로미터 구간에 백리대숲이 조성되면 사정은 달라집니다. 태화강을 따라 서식하는 대나무는 이곳 십리대숲을 비롯해 모두 스물다섯 개의 대나무 군락지로 형성돼 있습니다. 울산시는 각 대나무 군락지 사이 단절 구간에 대나무를 추가로 심어서 백리대숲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추가 식재에 필요한 대나무는 칠만여 그루로 여기에는 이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태화강 하류에 해당하는 일 차 구간은 올해 상반기 공사에 들어가고 하천 상류인 이 차 구간은 내년 상반기 공사에 들어가 내년 말 공사가 모두 끝날 예정입니다.
태화강 곳곳의 이야기들을 스토리텔링화함으로써 세계적인 시민 참여형 생태 관광 자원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태화강 백리대숲이 완성되면 규모 면에서 전국 최대 대나무 관광지 타이틀을 얻을 수 있는 만큼 이를 뒷받침할 관광자원화 전략도 뒤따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
지난해 전국 최고 낙폭을 기록했던 울산 지역 아파트 매매가가 올해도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대규모 투자를 끝낸 정유 화학사들이 올해부터 수익 확대에 나섭니다. 경제브리핑 조창래 기자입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 아파트 매매가는 팔 점 팔 퍼센트, 전세 가격은 십 점 육 퍼센트나 하락하며 전국 최고 하락률을 기록했으며 하락세는 올해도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국감정원은 지난해 울산 지역 아파트 매매가는 하락폭이 확대된 가운데 전국 최고 하락률을 보였으며 이 같은 하락세는 올해도 계속돼 지방의 경우 평균 일 점 팔 퍼센트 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울산은 인구가 계속 빠져나가는 가운데 북구를 중심으로 신규 입주 물량이 쏟아지고 있어 하락폭이 다른 지역보다 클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최근 수년간 신규 투자를 강화해온 울산 지역 정유 화학업체들이 올해부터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갑니다. 에스오일은 사조 팔천억 원이 투입된 고도화 설비가 올해부터 백 퍼센트 가동에 들어가면서 수천억 원대의 추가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호석유화학은 울산 고무공장 엠비 라텍스 생산 능력을 기존 연산 사십만 톤에서 오십오만 톤으로 확대하는 증설 공사를 올해 일 분기까지 완료하고 본격 생산에 나설 예정입니다. 또 롯데케미칼은 울산 공장에 오백억 원을 투자해 고순도 이소프탈산 생산 설비를 두 배 규모로 증설하는 사업을 올해 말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현대자동차 차량 판매량이 국내외 모두 일 년 전과 비교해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자동차에 따르면 국내 시장에서는 일 년 전보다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칠십이만여 대가 팔렸으며 해외 판매량은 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삼백팔십육만여 대를 기록했습니다. 차종별로는 아반떼가 전 세계 시장에서 육십구만 구천여 대의 판매고를 올리며 최다 판매 차종에 올랐으며 국내에서는 그랜저가 십일만 삼천 대로 가장 많이 팔렸습니다. MBC 뉴스 조창래입니다.
주요 뉴스를 짚어드리는 큐브뉴스입니다. 심석희발 체육계 내부의 성폭력 문제에 대해 울산시 교육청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모든 학교 운동부에 대한 전수조사와 함께 학교 운동부 지도자에 대해서도 성폭력 근절과 학생 인권 보호에 대한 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학교 운동부 지도자 채용 시 반드시 성범죄와 아동학대 관련 범죄 전력을 조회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이천이십이 년 완공을 목표로 동구 대왕암공원 해상 케이블카 사업을 추진합니다. 울산시는 다음 달 사업 추진 방식을 최종적으로 결정하고 타당성 검토를 거친 뒤 오월에는 해상 케이블카 설치 사업을 공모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해 대기업 한 곳으로부터 사업 제안을 받았지만 객관적이고 투명한 절차를 위해 공모 수순을 밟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간월사지 남북 삼 층 석탑과 신흥사 석조 아미타 열애 삼존 좌상과 복장물이 울산시 유형문화재로 추가 지정 고시됐습니다. 울주군 상북면에 있는 간월사지 남북 삼 층 석탑은 기단의 짜임새와 금강역사의 조각 표현 방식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북구 대안동에 있는 신흥사 석조 아미타 열애 삼존 좌상은 넓은 다리폭의 신체 비례와 큰 얼굴의 큼직한 코 등 십칠 세기 불상의 특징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고등학교 겨울방학 기간 동안 울산 지역 시내버스 일부 노선이 감차 운행됩니다. 울산시는 십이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 동구 꽃바위와 울주군 율리를 오가는 백사 번을 스무 대에서 열네 대로 줄이는 등 쉰 개 노선 시내버스 팔백칠십오 대의 십이 퍼센트인 백다섯 대를 감차합니다. 다만 기업체 밀집 지역의 감차는 최소화했고 감차 기간 이용객이 늘어나거나 민원이 발생할 경우 환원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남북의 역사와 문화의 동질성을 확인하고 강화하려는 역사학계의 움직임도 점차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신라 왕궁인 월성과 고려 왕궁인 만경대의 발굴 성과를 공유하며 신라에서 고려에 이르는 변환기의 역사를 살펴보는 학술대회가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포항 김철승 기자입니다.
신라 왕궁인 월성에 대한 발굴 조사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에 사용된 인골 이구와 건물지가 확인됐고 수막새와 토기 등도 다량 출토됐습니다. 신라 왕궁 월성은 백일 년에 축성된 것으로 삼국사기에 기록되어 있으나 실제로 왕궁으로 기능한 시점은 일러야 사 세기 후반으로 추정됐습니다. 또 월성을 본궁이라 부르고 그 인근을 대궁으로 한 점으로 미뤄 왕궁이 월성으로만 고정된 것은 아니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어, 경주분지뿐만이 아니고 경주를 벗어난 지역에도 어, 뭐 이궁이랄지 별궁이랄지는 궁을 에, 따로 많이 관리했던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부터 남북 학자들이 공동으로 여덟 차례 진행한 고려궁성 만월대에 대한 발굴 성과와 함께 과제에 대해서도 발표됩니다. 향후 과제로 드론과 탐사기기 등의 반입 허용은 물론 일 년에 이백 일 이상 조사, 그리고 무엇보다 안정적인 조사를 위해 개성공단 안에 가칭 북한 문화유산센터의 설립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남북 관계가 경색이 되면 조사가 늘 중단되고 다시 시작되고 하는 것을 거듭해 왔거든요.
그걸 이제 그 타결하는 방법으로.
신라 왕경에서 고려 개경으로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학술대회는 이틀간 모두 아홉 개의 주제가 발표되는데 역사적 전환기에 한반도가 어떻게 변화했는지와 함께 남과 북의 역사문화적 연대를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한 시대의 가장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수도, 도성, 도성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내지는 어떻게 이어지는가를 찾아보는 자리입니다.
개경 만월대와 비무장지대에 있는 태봉의 도읍지인 철원도성에 대한 발굴조사가 진행 또는 추진되면서 신라에서 고려로 이어지는 역사 찾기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국산밀의 생산 기반이 무너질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올해는 밀 자급률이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자 정부가 밀 수매를 삼십오 년 만에 부활하기로 했습니다. 경남에서 이준석 기자입니다.
한때 경남의 최대 밀 재배지였고 우리 밀 살리기 운동의 근거지였던 합천 초계들. 하지만 지금은 밀밭을 찾아보기도 힘듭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수확한 밀이 아직 창고에 쌓여있고 지어봤자 판로가 없기 때문입니다. 올해 국산밀 생산량은 연간 국내 소비량 이백만 톤의 영 점 오 퍼센트인 만 톤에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밀의 생산 기반마저 무너지자 정부가 특단의 대책을 내놨습니다. 올해부터 수매 비축제를 도입하기로 한 겁니다. 밀 정부 수매는 지난 팔십사 년 당시 정부가 밀 수입을 자유화하면서 폐지한 이후 삼십오 년 만에 부활입니다. 수매한 국산밀은 학교 급식과 군대, 수입밀 가공업체에 공급해 수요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밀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어, 공급 측면에서 안정적으로 이제 생산하고 소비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기 위해서 이번에 수매 제도를 예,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
농식품부는 수입밀과 경쟁할 수 있는 품질 제고 정책을 함께 추진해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밀 자급률을 구 점 구 퍼센트까지 높이겠다는 밀산업 중장기 발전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정부 대책을 환영한 농민들은 국산밀 육성을 위한 법적 기반 마련도 요구했습니다.
밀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법적인 어떤 근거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국회에 계류 중에 있는 국산밀 육성법을 하루속히 통과해서.
역대 정부 모두 국산밀 발전 대책을 제시했지만 밀 자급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다시 원점입니다. 식량 주권은 한번 무너지면 되살리기 쉽지 않다는 반정인데 정부의 이번 대책이 우리 밀 살리기의 계기가 되길 모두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구 나눔 캠페인에 참여해 주신 분입니다.
고래 문화마을 고래 저금통 모금함 육십일만 육천사백팔십 원, 동구 지바요가 회원 일동 이십만 원, 울주군 정신건강센터 십일만 삼천팔백 원, 울산 두서우체국 모금함 이만 육천이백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성금은 한 통화 삼천 원에 에이아르에스 전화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울산의 사랑의 온도탑 온도는 칠십삼 점 구 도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제정을 추진하고 있는 학부모회 지원 조례안 논란에 대해 교육청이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교육청은 학교 대부분에서 학부모회가 이미 구성돼 운영 중이라며 이들의 활동의 법적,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조례 제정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치적 목적으로 학부모회를 지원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고용노동부 울산지청이 올해도 청년고용사업장에 청년 추가 고용장려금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청년 추가 고용장려금은 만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을 정규직으로 추가로 고용한 중소중견기업의 인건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청년 추가 채용 한 명당 연 최대 구백만 원을 삼 년 동안 지원하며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된 동구 지역 사업체는 오백만 원을 추가해 신규 채용 일 인당 연 천사백만 원, 삼 년간 총 사천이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립니다. 박지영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오늘도 큰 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따뜻한 서풍이 유입되면서 당분간 포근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현재 아침 기온은 영하 영 점 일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삼 도로 오늘보다 더 오르겠고요. 낮 기온은 구 도로 나들이 하시기 좋겠습니다. 다만 울산에는 장기간 건조 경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대기가 무척이나 건조하기 때문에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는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울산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는데요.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도 오늘은 보통 단계로 공기질이 무난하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포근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양산 영 도, 부산은 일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십에서 십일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평년보다 이에서 많게는 칠 도가량이나 기온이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오늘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맑고 건조한 가운데 예년보다 따뜻한 수준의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